저녁에 해줄 테니 먹자.
안녕하세요. 유지영입니다.
시금치랑 버섯이랑.
아이고, 카메라 떨어졌네.
시금치 맛있어요, 엄마.
자, 여러분, 오늘은 어? 또 떨어졌네.
네, 기특해라.
자, 여러분, 오늘은 뭐 할 거냐면, 오늘은 무당벌레를 제가 어떻게 나는지 어떻게 사는지 제가 알려주, 알려드릴게요.
잘했어, 우리 아들.
자, 무당벌레는 어, 나, 날개는 뒤에, 뒤에 있는데 검은색이랑 빨강색은, 응?
그게 아빠가 오늘은 속이 좀 안 좋아서 말이야.
여기, 어, 안에 날개가 있거든? 그, 어, 빨강색이랑, 응, 응, 빨강색은 이렇게 펼쳐가지고 날개 나옵니다. 그래서 그 날개로 나는 거예요. 근데 무당벌레는 어, 목마를 때 물도 먹고 어떻게 사냐면 제가 어, 무당벌레를 본 적이 있거든요. 막 무당벌레 막 무당벌레는 안 나와요. 근데 엄청 신기했어요. 엄청 신기했어요. 완전 대박이에요. 그래서 어 거기 무당벌레는 맨날 숲에서 사거나 어 풀밭에서 살, 살아요. 근데 거기가 너무 편하거든요. 꽃도 피고 어 거기 꽃도 피고 어 음, 풀밭도 많잖아요. 그래서 무당벌레가 좋아하는 거예요. 제가 무당벌레를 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저번에 제가 무당벌레를 아빠가 잡았거든요. 근데 도망갔어요. 그래서 날아왔어 막. 그래서 엄청 신기했더라고요. 와. 그래서
그런데 뭐 하는 거야?
어, 하다가 준비했습니다.
내가 제일
시인을 불렀어요.
하지만
그래서 시인이는 어 그거 할 거거든요.
고쳐줄까?
그래서 친구들이 댓글로 많이 다섯 번째 영상을 빨리 찍어 달라고 했었는데 어, 친구들이 많이 요청했었거든요.
같은데?
그래서 제가 지금 찍고 있습니다, 영상.
어, 어.
시은아, 무당벌레는 어떻게 사냐면 내가 또 가르쳐줄게, 너한테. 여기 친, 나 영상 찍고 있거든? 그래서 친구들이 어, 댓글로 많이 안, 알려줬어. 왜냐하면 다섯 번째 영상을 언제 나오냐 이렇게 말했거든. 자, 여러분 많이 많이 댓글로 영상 많이 요청해줬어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고맙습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구독자 삼만이 되면 제가 선물 한, 한 개 드릴 거예요. 그래서 구독자, 구독자 삼만 되면 그때 제가 어, 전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저래? 글쎄, 엄마한테
알겠어요? 그래서 무당벌레는 어, 여기 제, 저희 집에도 살아요.
쓸만한 장난감을 고른다고 말이야.
그래서 커튼을 잠깐 펼쳐놓을게요.
아빠한테 사달라고 할 글쎄, 엄마가 허락하지 않으실걸?
여기 보세요.
두고 봐.
여기 공원이에요. 그래서 제가 공원을 맨날 다니는데 코로나 때문에 요즘 못 나가요. 코로나는 엄청 많이 펴, 퍼지고 있어요. 주사 맞았는데도 계속 퍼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못 나가요, 밖에. 보세요. 차들도 막, 차, 사람들도 많이 없어요. 그래서 태양이 너무 밝아요, 오늘. 날씨도 좋고. 근데 상상 속에 있는 나라도 있어요. 근데 전 잘 몰랐어요.
그래서 제가 그래서 여기 시은이를 불렀어요. 왜냐하면 시은이 왜 불렀냐면 시은이가 왜 불렀는지 아세요? 모르겠다고요? 왜냐하면 저만 혼자 있으면 어, 잘 못 가르쳐 주거든요. 그래서 가르쳐 주기 힘들어요. 그래서 시은이가 테, 텔레비전을 보고 있잖아. 그런데 시은이는 엄청 복잡해가지고 여기 누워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음에 만, 만나세요. 만나, 만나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